설탕이라고 하는 거는 과하면 이제 독이 되는 거죠. 설탕과 관련된 암도 17개 가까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과연 적정량의 설탕을 먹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거를 솔직히 누가 그람수를 재가면서 먹진 않잖아요. 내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로 내가 적정량의 설탕을 섭취를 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릴 거고요. 첫 번째가 바로 피부 트러블이거든요. 단 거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염증 반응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얼굴이 다 뒤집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설탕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의 본능으로 좇을 수밖에 없는 영양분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이게 과도하게 되면은 빨리 죽는 그런 역효과가 있기 때문에 설탕은 정말로 우리 몸의 필수 구성 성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내 수명을 갉아먹는 그런 존재라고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몸에서 결국 최종 종착지가 암이잖아요. 즉 설탕과 관련된 암도 사실은 뭐 17개 가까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단기간에 아주 소량의 설탕은 당연히 관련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굉장히 장기적으로 설탕을 과다 섭취를 하게 되면은 당뇨 이런 것들 성인병과 연관이 되고 대사증후군, 즉 뭐 과체중과 비만과 연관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축적이 된다. 그러다 보면은 이 설탕이 결국에는 또 혈관을 공격을 해요. 혈관 내벽이 상처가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혈관 내벽을 이제 치유하려고 콜레스테롤 애들이 달려와서 혈관을 이제 복구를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복구를 시키는 과정에서 콜레스테롤이 혈관 내벽에 계속 쌓이게 되고, 그게 점점 쌓이다 보면은 동맥경화가 생기게 되고, 더 나아가면은 심혈관계 질환까지 가게 되고 고혈압 다 연관이 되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게 면역 반응도 일으키게 되고 만성염증 반응으로도 넘어가니까 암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설탕이라고 얘기하니까 막연히 아이스크림, 솜사탕 뭐 이런 거를 그럼 안 먹으면 되겠네 이게 아니고요. 사실은 이제 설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당성분이고 탄수화물이거든요. 내가 흰밥을 많이 먹어도 결국에는 설탕을 많이 먹는 것과 큰 차이가 없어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설탕을 비롯해서 단당류, 밀가루 음식, 백미, 떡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내가 과연 적정량의 설탕을 먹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거를 솔직히 누가 그람수를 재가면서 먹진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대략적인 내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로 내가 적정량의 설탕을 섭취를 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어떤 증상이 좀 보인다 그러면은 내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바로 단게 자꾸 땡긴다 이거거든요. 인간의 뇌나 이제 미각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적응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배고픈데 계속 이제 단게 땡길 수 있는 그런 이제 배고픈 상태가 있을 수 있거든요. 보통은 밥을 먹고 나면은 충분하게 탄수화물, 단백질, 뭐 지방 이런 것들 식사를 했기 때문에 배가 불러서 뇌에서 이제 식욕 억제 호르몬이 나온단 말이에요. 나는 더 이상 뭘 먹으면 안 되는 상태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제 배가 불렀으니까 디저트를 먹어볼까? 은근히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쵸? 이거는 이미 내가 달달한 맛에 중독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직장인들 분이라면 누구나 밥 먹고 나면 또 그 다음 코스가 커피숍이잖아요. 아메리카노 드시는 건 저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날의 신메뉴 막 이렇게 달달한 거 만약에 찾고 있다, 그럼 빨리 반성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뇌는 단 거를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조금 더 거기다 혀가 무뎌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점점 더 계속 중독성 있게 단 걸 계속 찾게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점심에 매운 뭐 김치찌개 이런 걸 먹었어요. 그럼 다들 여러분 그 다음에 생각하는 게 이럴 때 물을 드셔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물을 안 드시고 아, 자, 이제는 매운 거 먹었으니까 달달한 거 먹으러 가자, 이렇게 돼요. 근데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정말 최악의 악순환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걸로 드시면 안 되고 물을 드셔야 됩니다. 아니면 심지어 야채를 드시는 거예요. 더 좋은 방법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습관을 가지고 계셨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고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피부 트러블이거든요. 뾰루지라든지 여드름도 마찬가지겠지만 평소랑 다르게 요즘 들어서 특히 내가 피부 트러블이 많이 나고 피부색이 좀 안 좋아졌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한번 내 식습관이 요즘 어떤지 한번 뒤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의도하진 않았지만 단 거 플러스 되게 인스턴트 식품을 시험 공부하면서 많이 달고 살았던 적이 있어요. 그때는 왜냐하면 밥을 해 먹는 시간조차 아까웠기 때문에 전문의 시험 공부라든지 뭐 국시 시험 준비를 앞두고 있다든지 이럴 때는 달달한 거로 거의 막 삼시세끼를 이제 충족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살다 보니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얼굴이 다 뒤집어지는 거죠. 단 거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염증 반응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일단 그거 자체가 피부 트러블과도 연관이 되는 거죠. 물론 피부 트러블은 이제 단 거 말고도 다른 원인이 굉장히 많겠지만 만약에 유독 갑자기 뭐 한두 달 사이에 피부가 많이 안 좋아지거나 했다 그러실 경우에는 최근에 내가 너무 단 거를 많이 먹고 살지 않았나 한번 뒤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요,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병치레가 많아지는 거죠. 감기가 나았는데 또 걸리고 몸살이 걸린다든지 뭔가 내 몸 안에 면역 체계가 무너지는 느낌, 그걸로 인해서 건강했던 시절과 다르게 좀 요즘 몸이 좀 피곤하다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내가 요즘 최근 들어서 설탕과 관련된 음식을 많이 먹진 않았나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너무 달달한 성분을 많이 먹게 되면 당이 이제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면역 기능 자체도 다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당 성분이 많아지면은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염증 반응이 또 생기게 되고 내 면역 체계들이 그거에 치중을 하다 보면은 정말로 진짜 필요한 순간에는 면역 반응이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게 되고, 어쨌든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종합을 해서 봤을 때는 설탕을 많이 먹게 된다, 즉 내 몸 안의 면역 반응이 무너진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근육통, 그 다음에 만성 관절통, 이런 증상이거든요. 2017년도에 관절염 학회 연구에서 나온 게 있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는 환자분 중에서 20%가 넘는 분들이 내가 먹는 식습관, 특히 달달한 거를 많이 먹을수록 관절통이 더 심해진다. 그런 게 연구가 된 적도 있었거든요. 안 좋은 게 들어오면은 당연히 내 몸 안의 세포들은 그거를 대항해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쓸데없는 에너지도 소비하게 되고 면역 체계도 망가지게 되고 그 과정에서 근육통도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관절과 근육은 혈액을 공급받아서 생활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무너지게 되면은 통증도 증가하게 된다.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예전에 영상 판독을 할 때도 제가 뭐 근골격계도 전공을 했기 때문에 MRI 같은 걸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특히 당뇨 환자분들이 있죠. 관절염도 그렇고 모든 각종 근골격 질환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한번 염증이 걸리고 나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피부 쪽이라든지 상처받은 곳이 괴사가 되게 잘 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막 절단까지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당뇨병성 뭐 신경병증 이런 말이 또 실제로도 있듯이 이게 결국에는 설탕과 결국 관련이 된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뭐 젊고 내가 아직 어리니까 이런 걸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이게 정말로 누적이 돼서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는 근골격계도 그냥 망가지게 돼 있어요. 네, 그걸 꼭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설탕을 많이 먹을 때 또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되게 무기력하고 우울감, 그다음에 막 불안장애 이런 정신과적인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것도 연구도 되어 있는 건데요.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몸 안에서 혈당 피크치가 올랐다 내려갔다 하는데 인슐린이 놀래갖고 막 분비가 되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다 보면은 이제 뇌에서 무기력감을 느끼게 돼요. 내가 만약에 최근에 뭔가 정서적으로 뭐 불안하고 좀 힘들다 이런 게 있으면 혹시 최근에 내가 식습관이 많이 안 좋아지진 않았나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가끔씩 이제 여러분들도 뭐 우울한 일이 있거나 뭐 힘든 일 있을 때는 야, 이럴 때는 달달한 걸 먹어야 돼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보고 실제로도 그렇게 하잖아요. 몇 번은 정말 괜찮은데 그거를 굉장히 습관적으로 하고 계신다 그러면 이 혈당 스파이크를 계속 올리는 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장기적으로 절대 독이 될 수 있다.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너무나 상식적인 건데 대사증후군, 체중 증가, 그다음에 성인병, 즉 당뇨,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이 모두 모두 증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설탕을 하루에 100에서 125g 이상 섭취를 하게 되면 심혈관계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3배 이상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당뇨라든지 그 외 대사증후군 발생 확률도 20% 이상 올라간다. 이거는 연구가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요. 내가 최근에 체중이 증가를 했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혈압이 생겼거나 그리고 갑자기 또 뭐 동맥경화, 뭐 심혈관계 쪽으로 문제가 생겼다. 내가 달달한 걸 좋아하는 식습관은 가지고 있었지 않은지 한번 뒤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설탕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몸 안에 이제 탄수화물, 단당류 같은 경우는 근육에서도 열심히 얘네들을 다 소비를 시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저장이 안 되고 미처 남아도는 설탕들은 결국에는 내장 지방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적절하게 이렇게 저장이 되고 분해가 되는 설탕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상 초과가 되면은 우리 몸에서 배출이 안 되잖아요. 즉 그러니까 이게 내장 지방으로 쌓이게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안 좋아지게 되고 내장 지방에 관련된 기관과 혈관이 다 망가지는 거거든요. 즉 설탕을 많이 먹을수록 비만과 직결이 된다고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내가 설탕을 많이 먹고 있는 거를 나타내는 증상 중에 하나가 요즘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된다, 위장장애가 조금 발생을 했다 그러면은 식습관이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달달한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위장장애가 심하다는 연구가 실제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위가 좀 약하신 분이다, 소화불량, 그 다음에 복통도 있고 그리고 설사 이런 것들이 좀 최근 들어서 좀 있다 그러면은 식습관이 갑자기 변하진 않았는지, 특히 달달한 음식 많이 먹진 않은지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요즘 들어서 내가 기억력에 문제가 있다든지 뭔가 좀 가물가물하고 좀 뭔가 침침하다 이런 생각이 든다 이러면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 게 brain fog라고 있어요. 이 증상에도 굉장히 설탕이 관련이 되어 있다고 있거든요. 설탕을 고단당류를 먹게 되면은 뇌세포의 에너지원은 포도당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왜 시험 전에도 초콜릿 일부러 먹고 가고 하기도 하는데 이게 적정량까지는 굉장히 뇌세포에 좋지만 많이 먹게 되면은 뇌세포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오히려 뇌세포를 죽이게 되는, 결국 그래서 치매까지 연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것도 정말 누구나 건망증이라고도 치부할 수 있어요. 방금 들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단기 기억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건망증은 아니고 정말로 내가 설탕 때문에 내 뇌가 갑자기 일시적으로 고장이 난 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최근에 기억력이 감퇴가 된다든지 뭔가 기억이 잘 날랑말랑하는 이런 느낌? 어른들이 보시기에 야, 너 치매야? 이런 말을 내가 들어봤다. 그러면은 내가 최근에 뭐지? 음료수를 달달한 걸 많이 먹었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쭉 나열을 했는데 뭐 사실 얼핏 보면은 크게 별 문제 없는 걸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아니면 뭐 체중 뭐 증가라든지, 그리고 뭐 속이 좀 안 좋다든지, 그리고 뭐 갑자기 기분이 안 좋고 그다음 기억력이 좀 안 좋아지고, 그리고 요새 갑자기 뭐 골병 든 것처럼 뭐 근육통이 좀 생겼다, 뭐 기타 등등 이런 여러 가지 비특이적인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알고 보면 되게 근처에 있는 설탕이 뭔가 범인일 수도 있다는 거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 하고 있는 인간이라면은 설탕은 사실은 뭐 절대 끊을 수는 없는 거고, 다만 줄이는 거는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의지가 제일 중요하고, 일단은 뭐 옆에서 아무리 수영하는 방법을 가르쳐줘도 내가 수영을 안 하면 절대 소용이 없는 듯이 내가 먼저 의지를 확고히 하지 않으시면 설탕은 절대 뭐 줄이는 것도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각오하셔야 될 거가 내 마음가짐.
나는 항상 커피도 바닐라 라떼만 마신다. 그래서 하루에 3잔을 꼭 마셔야 된다. 그거를 너무 갑자기 줄이는 건 힘드니까 2잔 반 이렇게 하셨다가 내일은 2잔 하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 줄여나가는 거. 아니면은 바닐라 라떼도 거기다가 아메리카노를 조금 섞어가지고 조금 밍밍해지는 그런 습관을 해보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는 좀 가능하실 것 같거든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의지가 어느 정도는 되신 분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자신을 의심하지 마시고 실천을 해나가시는 거고, 만약에 그게 힘들다 그러면은 내가 똑같은 거를 먹고 싶을 때 대신에 건강한 간식을 좀 먹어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그럼 아이스크림을 한 입 먹고 그 다음에 물을 오히려 한 컵을 더 마시면 오히려 배가 차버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헛배를 좀 부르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뭐 꼼수 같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은 얼마든지 찾아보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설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탄수화물이고요. 탄수화물을 인간이 이제 태어나서부터 본능적으로 찾는 굉장히 기본적인 성분 중에 하나긴 하지만 이게 과하면 이제 독이 되는 거죠. 탄수화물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면은 지방을 산화시키고 염증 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게 되고, 그로 인해서 각종 그 혈관과 관련된 염증 반응, 동맥경화, 심혈관계 질환, 즉 나아가서는 당뇨, 고혈압 일으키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암 발생률까지 굉장히 많이 일으킨다. 정말 미약하게 시작한 애가 결국에는 엄청나게 큰 결과물로 이끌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가는 그 굉장히 많은 사슬들이 있는데 이 사슬들 하나하나는 여러분들이 다 얼마든지 끊을 수 있는 단계인 거예요. 제가 보통 주로 채널 영상을 금요일쯤에 이제 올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좀 이제 한 일주일 간격으로 자기 생활을 좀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과연 그 일주일 동안 외식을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또 이제 달달한 음료수를 또 얼마나 챙겨 먹었는지, 내일쯤 이제 암 찾는 의사 이원경 채널이 올라오는데 영상이 내 양심에 솔직히 뭐 부끄러운 짓 하지 않았나, 이걸 좀 점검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금요일마다 리마인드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일주일에 꼬박꼬박 나타나서 잔소리 좀 해드릴 테니까 며칠이라도 내가 좀 단 음료수, 달달한 음식 조금 줄여보겠다, 그런 걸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도 제 영상이 약간 중독성 있는 것처럼 어떤 분은 제 영상을 다 보신 분도 있었대요. 그런 분들도 보면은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현상이라고 보는데, 내가 만약에 오늘 이제 간식을 먹고 있다가 갑자기 순간 아, 여기까지만 하자 이래서 젓가락을 딱 내려놓는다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저는 되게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셨다, 그 정도면은 아주 좋은 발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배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을 이제 먹으러 갔는데 한 입을 먹다가 저도 내가 이거를 잔소리를 하는 입장으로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양심 선언하듯이 내가 스스로 지키면서 살아야겠다 하다가 저도 솔직히 맘만 보고 탁 내려놓거든요. 더 이상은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유혹을 이렇게 뿌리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도 사실 사람이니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제 목소리가 귀에 꽂히시면서 내가 오늘은 먹고 싶은 게 있어도 여기까지만 하자 이런 생각을 좀 하시게 될 날이 이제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이제 장족이 발전하신 거라고 저는 믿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우리가 한도듬 하신 거라고 믿어지거든요. 오늘 영상을 기점으로 하셔가지고 내 식습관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요. 다음 일주일 뒤에 제가 영상 올라올 때까지 꼭 한번 식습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